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그 카르텔의 복수 이벤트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또는 뭐 라방이 있는 목요일이기도 하고요. 가디언 테이크다운, 뭐 오늘 새벽이니까 내일이죠. 내일 출시가 되니까 내일부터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르텔의 복수 마지막, 마지막 찬스를 노리시고 <laughs> 파밍하시는 분들한테 어, 조그만 팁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카르텔 복수를 시작하시려면 시작화면에서 카르텔 복수 비활성화인 상태로 계속하기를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생츄어리에 있는 모리스와 대화를 나누시게 되면, 아, 모리스가 판도라 어디 가서 뭘 찾아라 뭐 그런 식으로 처음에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바로 은하계 은신처 좌표 찾아보기, 저거를 바로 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메이엠 육 단계 또는 사 단계로 놓고 학살 통로에서 좌표를 모았습니다. 보통은 이런 식으로 일 라운드가 끝나기도 전에 서른 개가 다 모입니다. 처음 진행이실 때는 번거롭더라도 은신처 좌표를 다 모으시게 되면 모리스한테 한번 들려야지만 됩니다. 그러면 모리스가 여기에 포탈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좌표를 입력하면 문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조이의 저택 안까지 들어오시게 되면, 어, 지도상에 이동하는 위치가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이동을 하시면 또 가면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면을 저 입구에 쪽에 있는 분수대에, 어, 설치하시면은, 어, 울트라 바이올렛한테 가는 길이 열립니다. 지도에 표시되는 방향으로 이동하시다 보면 이렇게 적들을 처치하다 보면, 예, 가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조이의 집 입구 쪽에 보시면 이런 분수대 여기에 설치하시게 되면 분수대가 내려가면서, 예, 길이 열립니다. 카르텔의 복수에서 꼭 얻어야 되는 무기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시바이트하고 프랑코 파이올은 오피큐 시스템, 니들건, 그 다음에 방화벽이라는 쉴드를 드랍을 합니다. 출전 명단 텐더라이즈가 드랍하는 거는 노퓨퓨 하고 기름함정 아이스버거인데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출전 명단하고 텐더라이즈가 드랍하는 거는. 어, 그 다음에 물고기 따기하고 타이런 스몰럼스는 이 옐로우 케이크하고 왓슨이라는 쉴드, 그 다음에 물고기 따기라는 수류탄을 드랍을 합니다. 이 물고기 따기하고 옐로우 케이크, 그 다음에 오피큐, 요 세 개가, 세 개는 꼭 얻으셔야 되는 아이템 중에, 어, 하나인 것 같습니다. 조시바이트, 프랑코 파이어월 또는 물고기 따기, 타이론 스몰럼스가 나왔을 때, 예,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울트라 바이올렛은, 아, 아홉 가지 모든 아이템을 드랍을 하는데요. 어, 오피큐 시스템을 파밍하기 위해서 조시바이트하고 프랑코 파이어월이 나오기를 바랬는데 다른 중간 보스가 나왔다. 그럴 때는 간단하게 메이엠 모드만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 입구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데요. 어, 중간 보스는 바뀌게 됩니다. 원하는 아이템을 드랍하는 중간 보스가 나왔을 경우 그 중간 보스를 계속 제압을 했는데, 아, 드랍을 안 한다. 그럴 경우는 이렇게 자살을 하셔도 됩니다. 자살하시거나 그냥, 예, 죽으시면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원하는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 계속, 어, 중간 보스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아이템을 드랍을 하셨다. 그래서 중간 보스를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탭을 누르셔서 Mayhem 모드만 이렇게 살짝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디엘씨 원 핸섬 잭팟의 쓰레기 압축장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길 따라 쭉 이동을 하시면 이 안쪽에, 어, 스크랩 트랩이 나옵니다. 그 스크랩 트랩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제 중간 보스들, 어, 카르텔 복수 중간 보스들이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처음 퀘스트를 열어 놓으셨으면 여기에 오셔서 계속 파밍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 쓰레기 압축장은 옛날 디아블로 투의 카우방처럼 아, 몹들을 계속해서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저렇게 깡패들이 계속 소환이 되죠. 그리고 몹을 다 잡았다 하면은 요 뒤쪽으로 가셔가지고 여기서 잠깐 대기하시다 보면 얘네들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이때 다시 들어가시면은 카르텔의 복수 맵, 어, 몹들만 빼고는 전부 다시 소환이 됩니다. 스크랩 트랩이 다시 소환이 되죠. 그리고 오늘 시간이 많이 촉박하기 때문에 파밍하다가 안 나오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세이브 파일을, 어, 설명란에, 어, 넣어 놓으려고 합니다. 제가 가진 아이템 중에 가장 좋은 옐로우 케이크를 보면 오만 천 곱하기 이입니다. 아, 이거는 제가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건데요. 아, 에디템, 에디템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파밍한 것 중에 가장 높은 거는 사만 육천 곱하기 이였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 백오십, 어, 세레옵이 붙은 재분배기, 그 다음에 오천칠백 곱하기 이, 아, 요거 오십, 백오십 카오슨, 아, 트랜스포머, 뭐 이런 거, 소매치기 launch pad, 그 다음에 속성 카오슨 자동이고요. 그 다음에 샌드호크 구천백 곱하기 구, 어, 방사능 구천칠백 곱하기 구, 화속성, 그 다음에 왕족 이천사백 곱하기 사 정도 되고요. 카오슨, 샌드호크, 그 다음에 오피큐 시스템도 이제, 아, 요거는 팔천삼백구십삼 곱하기 이, 이거는 제가 파밍을 해서 나온 거고요. 구천이백삼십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순환식 발사체, 아, 연기, 요것도 뭐 에디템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같은 분한테 받았는데, 어, 오만 팔천팔백, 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연기도 굉장히 쓸만합니다. 오만 팔천대는. 예. 그 다음에 니들, 니들건도 하나 넣었고요. 롭, 요거는 제가 파밍한 것이고, 어, 물고기 따기는 전부 제가 파밍한 겁니다. 근데 세롭들을 여러가지로 넣어봤습니다. 육 초 동안 이십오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냉기 속성, 그 다음에 백오십 퍼센트 근접 데미지 증가. 어, 혹시 오십, 백오십 세레 뭐 그 오십, 백오십 세팅을 하실 분들을 위해서 front loader 또 하나 넣었고요. 그 다음에 데스리스, 오토 우상, 승리의 질주. 어, 그 다음에 어, 제인 같은 경우는 이제 데미지가 적은 세롭이 없더라도 어, 자기 자신한테 데미지를 덜 주는 물고기 따기도 저는 필요한 적이 있어서, 예, 요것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아이템들을 같이 해서 세이브 파일에 넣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마지막 날이긴 한데요. 한번 파밍을 해보시고, 아, 카르텔의 복수 이벤트가, 어, 여지껏 이벤트 진행된 이벤트 중에 뭐 이벤트가 그렇게 많이 진행되진 않았지만 가장 재미지고 알찬 이벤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즐게 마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